안녕하세요. 작가 김새입니다. 오늘도 크런치 포인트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이 책을 제가 사서 쭉 읽어보니까 겉에 표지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거 복잡해갖고 지금 떼버려갖고 디자인이 이런데, 진짜 사업을 막 하시는 분들 시작하셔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너무 정신이 없고 누구한테 뭘 물어봐야 될지도 모르겠다. 이런저런 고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막 생각하시는 분들이 읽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함께 할 부분은 고민 해결 공식이라는 내용인데요. 29페이지에 나와 있는 크런치 포인트 두 번째, 당신의 능력을 믿어라 부터 제가 함께 해볼까 해요. 사업을 굳이 지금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막 힘들고 어렵고 이런 상황에 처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께 이 내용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큰 시련을 겪는다라고 한다면 되게 믿음이 많이 흔들리게 돼요. 믿음도 많이 흔들리고 내 능력이 이거밖에 안 되나? 라는 회의감도 생기고, 그 다음에 예상치 못한 충격 때문에 막 <gasps> 기겁을 하거나 충격 때문에 막 괜히 막 화를 내고 술을 먹고 막 화풀이를 하고 그렇게 되죠. 근데 이거는 그냥 되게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제 얘기 같아요, 유유 이러면서 막 울고 계시는데 <laughs> 퇴사하고 싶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에게 이 책에 있는 메시지가 어떻게 도움이 될지 조금 들어보시면 이제 아실 거예요. 이걸 한번 확언을 해보세요. 나는 현명하며 실력을 갖춘 믿음직한 사람이다. 나는 현명하며 실력을 갖춘 믿음직한 사람이다. 나는 현명하며 실력을 갖춘 믿음직한 사람이다. 이게 일단 전제가 돼야 돼요. 내가 사업을 하건 아니면 지금 이 고민에서 벗어나건 뭘 하건 간에 이것 때문에 내가 조금 약간 막 흔들릴 수도 있고 이렇긴 하지만 중요한 건 나는 현명하고 실력을 갖춘 믿음직한 사람이라는 믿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어야지만 내가 이 위기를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러니까 지금 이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 너무너무 고민이 되고 힘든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나에게 하나의 도전이에요. 내가 넘어야 될 하나의 테스트, 산. 네. 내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그 고민이 돌멩이처럼 작아질 수도 있고 내가 되게 작으면 내가 그 돌멩이보다 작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길 가다가 돌멩이 있거나 그랬을 때 봐서 그냥 발로 차도 될 정도로 우리가 큰 경우에는 우리가 크고 그게 아닌 경우에는 피해가거나 아니면 그걸 넘어서서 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매일매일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난 내가 좋아. 난 나를 믿어. 난 할 수 있어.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네 아이디어 별로야, 네 사업 별로야, 너 별로야, 잘 안 될 거야, 지금 시대가 별로야 이런 얘기를 너무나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이 얘기를 계속 해야 돼요. 난 내가 좋고 난 나를 믿고 이런 시대에 성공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다면 그건 바로 내가 될 거야 라고 난 할 수 있어 라고 계속해서 내 자신에게 주문을 거셔야 돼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부정적인 생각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고민들은 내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낼 거야 라고 마음먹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하죠? 여러분이 아, 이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해낼 거야. 이런 상황에서도 분명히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 분명히 돈을 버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그 한 사람은 바로 나야 라고 계속 얘기를 하신다면 부정적인 마음이 점점 더 없어질 수 있어요. 이제 이렇게 믿으시는 거예요. 새로운 믿음이죠. 풀지 못할 문제 따위는 없다. 풀지 못할 문제 따위는 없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이게 있었어요. 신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인간한테 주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각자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맡겨진 어떤 그런 시련과 역경들은 그 사람이 분명히 견뎌낼 수 있는 정도의 레벨만 준다고. 제가 아기를 기르면서 느낀 게 아기한테 뭔가 부탁하거나 그럴 때 제가 비닐봉지를 여러 개를 들고 갈 때 아기가 들겠다고 하면 그 아이가 들 수 있는 정도의 무게를 주거든요. 근데 그걸 들다가 낑낑낑거리면 다시 제가 항상 받을 준비가 돼 있어요. 신도 그런 입장이 아닐까 싶어요. 네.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지금 허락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내가 포기하지만 않으면. 내가 해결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분명히 앞도 막히고 뒤도 막히고 옆도 막히고 이쪽도 막히고 바닥도 막혔잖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보면 하늘이 뚫려 있고 내가 나갈 길이 분명히 있어요. 빛이 새들어오는 어딘가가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도 네, 분명히 그 순간을 삶에서 계속해서 느끼시기를 바래요. 저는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압도당하지 마세요. 내가 문제보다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겪는 어려움은 그저 당신의 성격이 어느 정도인지, 당신의 인내심이 어느 정도인지, 당신의 문제 해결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시험하는 테스트예요. 여러분, 테스트를 통과하면 어떻게 되죠? 네, 테스트를 통과하면 상을 받게 돼요. 저는 테스트를 아주 많이 울면서 화내면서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많이 통과했거든요. 그래서 느껴지는 평화와 나에 대한 믿음감과 위기 대처 능력과 여러 가지 것들을 상으로 받았어요. 여러분도 그 능력, 그 기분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고민 해결 공식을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민이 딱 생겼을 때 내가 문제 해결 능력이 있구나라고 깨닫게 하는 가장 빠른 길은 바로 이 네 가지의 고민 해결 공식을 사용하는 건데요. 첫 번째, 이 위기가 초래할 최악의 최악의 결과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이 상황에서 가장 최악의 사태는 뭘까? 이 상황에서 가장 최악의 사태는 뭘까? 예를 들어서 창업을 했다가 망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을 던지고 창업을 시작할 때 오히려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혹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사업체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꼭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가장 최악의 상황이 뭘까? 네. 예를 들어서 집도 없어지고 차도 없어지고 친구 관계도 다 끊어지고 그리고 노숙을 하면서 하루에 2,000원 가지고 한 세네 달을 살게 될 수도 있어요. 최악의 상황에선. 혹은 그 2,000원도 없어서 그 노숙자들이 밥을 먹는 곳을 돌아다니면서 뭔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활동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세수는 공중화장실에서 해야 되고 그런 경우에 옷도 몇 벌 가지지 못할 것이고, 네, 그런 상황. 그런 상황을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한번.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건 간에 최악의 상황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네. 그래, 내가 노숙할 수도 있겠다. 돈이 다 떨어지고 이 사업에 완전히 접게 되면 이게 정말 최악의, 아이고, 죄송해요. 최악의 상황에 들어가게 된다면, 최악의 상황에 들어가게 된다면 그럴 수도 있겠다, 저럴 수도 있겠다. 그럼 당분간 나는 이렇게 활동하는 거고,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을 포기해야겠지만 핸드폰도 없어질 수도 있고 인터넷도 하지 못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비해서 제약들이 많이 따르겠지만 그럴 수 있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렇게 수용을 하고 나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되게 차분해져요. 그리고 그거를 내가 만약에 3개월 혹은 6개월을 거쳤을 때 내가 너무 비참해져서 살 수 없을 지경일까? 내가 죽은 목숨일까? 라고 생각해 본다면 오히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최악의 상황에 오히려 그냥 견딜만 하다라는 답변이 나와요. 견딜만 하다. 거기까지 되면은 걱정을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요. 걱정이 여기서 끝나버리게 되죠. 그쵸? 경혜님, 5월에 가게가 바닥을 쳤을 때 이 질문을 했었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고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라고. 네. 더 불안해지면요? 아니, 아주 최악의 그 상황을 내가 미리 한번 가보잖아요. 그럼 오히려 괜찮아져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거를 더 하기 위해서 어떤 나쁜 방법으로 돈을 빌려야 한다거나 하는 그런 최악의 선택을 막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끝까지 한번 겪어보셔야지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져요. 최악의 상황에 내가 목숨을 잃을까? 내가 살아있다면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이상민 씨도 최악의 상황에서 정말 최악의 상황이었잖아요. 감당할 수 없는 큰 빚이 생겼을 때 그때 다 연락을 해서 한 명 한 명씩 다 설득을 했잖아요. 근데 설득을 했다는 건 돈을 꺼줬던 사람들한테 내가 분명히 갚을 거니까 이자도 갚을 거니까 안심해라라고 설득했다는 건 내가 이미 머릿속에서 그 최악의 상황을 한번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용기를 내서 찾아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결과를 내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이게 나의 최선이라면 내가 이 시간을 견뎌내고 이겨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걱정에서 벗어나게 돼요. 그것만으로도 정말 엄청난, 엄청난 능력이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4시간의 저자 티모시 페리스도 창업을 할 때 이 상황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돈을 되게 많이 벌게 되는데 자기가 너무 많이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 자유시간이 하나도 없었던 거지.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일주일에 4시간만 일하고 나는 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거를 연구하면서 근데 그렇게 했다가 내가 완전히 망하게 되면 어떻게 되지? 그럼 난 노숙을 하겠지? 그럼 몇 개월 동안 물하고 빵만 먹고 살겠지? 이걸 생각해보고 나니까 오히려 되게 마음 편안해졌대요. 그래서 질러버렸거든요.
그리고 그때 그 잠깐의 생각으로 만들어냈던 모든 것들을 만들어서 지금 그때부터 지금까지 20대부터 지금 30대, 40대까지 그냥 놀고 먹어요. 돈은 계속 들어오고 자동으로. 돈은 계속 자동으로 들어오는 시스템을 그때 구축해버린 거예요. 그때 이 두려움을 이겨냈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적어보세요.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이면 걱정이 멈춰진다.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이면 걱정이 멈춰진다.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이면 걱정이 멈춰진다. 저 같은 경우 임신했을 때 제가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신장장애가 있었고 소변이 하루에 한두 방울이 안 나오는 상황이었고 점점 악화가 돼서 밥도 못 먹고 물도 못 먹고 배는 고픈데 포도당 주사나 혹은 알약을 먹으면서 견뎌야 되는 상황이어서 점점 몸이 악화되고 쓴물이 올라오고 나중에는 눈까지 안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 상황에 있었을 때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죽게 된다면 옵션을 여러 개를 넣는 거예요. 내가 죽는다면, 내가 죽고 뱃속에 있는 아이까지 죽는다면, 혹은 내가 살고 뱃속에 아이는 산다면, 그 다음에 정말 운이 좋아서 내가 살고 뱃속에 아이도 산다면 이라고 옵션을 3개를 다 해서 둘 다 죽는 경우 남편이 스스로 살아나야 되잖아요. 그 준비를 해줬고 사랑한다고 매일 얘기하고 여기 되게 많이 기록을 남겨놨어요. 우리가 죽어도 남편 탓이 아니고 남편이 최선을 다했고 당신이 되게 우리한테 정말 너무 좋은 아빠이면서 남편이라는 거를 여기저기 남겨놨고 한마디를 하고 아주 짧은 시간을 보내도 이 사람한테 내가 정말 고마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기 시작했고, 두 번째 옵션은 그거였잖아요. 내가 죽고 아기가 살아난다. 그러면 제 장례를 치르면서 동시에 우리 남편이 신생아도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동시에 회사도 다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저귀, 물티슈, 그 다음에 얘가 살면서 필요한 그 애기 용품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남편이 준비할 겨를이 없단 말이에요. 그걸 누가 챙겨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병상에 누워 있으면서 1년치 육아용품을 다 샀어요. 애기 옷 사고, 그 다음에 애기 바운서 사고, 이렇게 흔들흔들거리는 거 있거든요. 모빌 사고, 그걸 계속 공부한 거예요. 1년 동안 애들한테 필요한 용품이 뭔지.
그래서 그거를 1년치를 다 사놨었어요. 진짜 저희 집에 박스가 한 방이 다 박스로 가득 찰 정도로. 그게 두 번째 옵션에 대한 준비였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옵션은 오히려 첫 번째랑 두 번째 옵션을 생각하고 나니까 세 번째 옵션은 그렇게 되면 너무 thank you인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되는 <laughs> 경우에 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럼 내가 만약에 살아나면, 아이도 건강하게 살아나고 우리 남편도 살아나면, 저희 어머니가 되게 많이 걱정을 하셨거든요. 제가 아프니까 당연히 걱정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해외여행을 가자라는 또 계획을 세웠죠. 그래서 이 상황을 다 받아들이고 다 준비를 해놓고 나니까 오히려 마음이 되게 편안해진 거예요. 그리고 걱정을 예전에는 하루 24시간 중에 걱정하는 시간이 한 30시간이었을 거예요. <laughs> 하루 종일 걱정했거든요. 근데 그 시간에서 점점 더 벗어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하다 보니까 오히려 마음이 되게 편해지더라고요. 네. 자, 3번. 3번은 바로 이거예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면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결정하라. <laughs> 네. 그러니까 저처럼 최악의 상황, 건강 문제일 수도 있고 사업 문제일 수도 있고 돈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감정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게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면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결정에 따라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되게 많이 달라져 있어요. 그냥 막연히 걱정만 하고 스트레스 받을 때보다 훨씬 더 내가 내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네 번째는요. 최악의 상황을 방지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이 뭔지를 생각하는 거. 최악의 상황을, 최악의 결과를 방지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이 뭔지 생각하는 거. 이 경우에 제가 했던 것처럼 피해는 아주 최소화시키고 내 주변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너무 고생하지 않고 그리고 나도 너무 마음 아프게 떠나지 않도록 가능한 한 모든 수단을 다 옵션들을 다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리고 그 노력을 기울이면 최선의 결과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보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에서 좀 벗어나고 걱정을 좀 덜하고 그 다음에 좋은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좋은 확언들을 하고 건강해질 거라는 것을 믿고 건강해진 사람들, 임신 중에 신장이 아팠다가 건강해진 사람들을 이야기를 계속해서 수집하고 기적적으로 나은 사람들, 그리고 치유를 같은 어떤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음악들, 프랑스 떼제 음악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찬양이라던가 연주곡, 아름다운 연주곡, 그 다음에 되게 아름다운 자연, 이런 환경을 집에 있어밖에 못 있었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사진이라도 붙여놓고 보려고 그러고 뭔가 이렇게 노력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은 그게 진짜 효과가 있어서 제가 기적처럼 살아났잖아요. 네. 모든 노력을 기울여서 최선의 결과가 나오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첫 번째, 최악의 결과를 생각해 봅시다. 두 번째는 최악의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구나라고 그냥 받아들여 버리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라고 그 행동을, 액션을 취하시는 거예요. 네 번째는 이 최악의 상황을 방지하려면 내가 뭘 해야 되지? 그래서 그걸 하시는 거예요. 그걸. 그러면 그 상황도 완벽하게 방지할 수 있게 되고 내가 걱정하던 그 문제가 일어나지 않게 돼요. 네. 자, 걱정의 해독제라고 적혀 있어요. 여러분, 걱정의 해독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걱정의 해독제. 네. 걱정, 근심은 독과 같거든요. 그래서 그게 막 퍼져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독이 퍼지면 우리가 해독제를 먹어! 그러고 해독제를 딱 줘야 되잖아요. 그 해독제는 바로 맞춰봐요. 히읗, 디귿. 히읗, 디귿. 히읗, 디귿. 뭘까요? 영어로는 A를 시작해요. 네. 히읗, 디귿이 뭐냐면요. 걱정과 근심을 해결할 수 있는, 독이 퍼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바로 그것은 바로 행동이에요. 액션. 행동을 하는 거예요. 계속 불안해하면서 쟤가 그랬지, 쟤가 그랬지, 시대가 그랬지, 상황이 그랬지, 내가 쟤를 잘못 믿었지, 내 잘못이지, 쟤 잘못이지, 불만, 비평, 비난, 합리화하지 마시고 내가 해결하기 위한 뭔가의 액션을 하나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훨씬 더 나아질 수 있어요. 맞아요. 행동, 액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막 정답을 쓰시고 있어요. 자, 위기는 헉, 큰일이야 라고 받아들이시는 게 아니에요. 큰일이 아니고 위기는 해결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받아들이세요. 해결할 수 있는 일이다. 저는 여기다 하나를 더 추가했어요. 해결할 수 있는 일이고 곧 지나갈 일이다. 제가 아플 땐 하루를 보내는 게 하루가 한 달 같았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제가 2012년도에 아팠으니까 벌써 5년이나 지났잖아요. 언제 그런 일이 있었나 싶어요.
네. 언제 그런 일이 있었나 싶더라고요. 곧 지나가요. 해결할 수 있는 일이고 긴 인생 그래프에서 봤을 때 아주 작은 일이에요. 여러분 15년 전에 10년 전에 했던 고민들 기억나세요? 그때 진짜 너무 괴로워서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던 그 고민들. 지금은 잘 기억도 안 나잖아요. 그 이유는 그때는 굉장히 커 보였지만 내가 쉽게 넘을 수 있는 산이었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었고 그리고 곧 지나갈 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가 힘든 일들을 겪을 때마다 너무 황당한 힘든 일들을 저는 계속 겪으니까 슈퍼마켓에 아르바이트를 구하러 몇천 원짜리 아르바이트를 구하러 가도 거기서 어떤 그런 성추행, 성희롱 이런 것들을 그냥 면접 자리에서도 보고 돈을 받으려면 술집으로 와서 받아가라. 얼마 되지도 않는 그런 돈들을 그런 얘기들도 듣고 근데 그런 일이 이렇게 반복될 때마다 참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아르바이트를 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되는 그런 가난한 학생이었을 때 그런 일들을 나는 되게 열심히 살려고 애쓰고 내가 노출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다 가려진 옷을 입고 건전한 곳에서 건전하게 일을 했는데도 그런 대우를 받거나 그랬을 때, 그리고 건강이 점점 계속 안 좋아졌을 때 아무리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좋은 생각을 많이 하려고 해도 그럴 때 되게 고통스러웠거든요. 내가 왜 이러고 살아야 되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럴수록 점점 더 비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 바로 이거였어요. 이게 마지막 테스트다. 내 삶에 이게 마지막 테스트다. 그러니까 그 시험도 보면 과목별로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과목들이 다 있잖아요. 그것처럼 내 성격을 테스트하는 마지막 테스트다. 내 정신력을 테스트하는 <laughs> 마지막 테스트다. 내 인내를 테스트하는 마지막 테스트다. 막 이렇게 그 시험마다 이름을 붙였었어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시간이 지나니까 시험이 안 오는 거예요. 시험이 안 와요. 근데 시험이 안 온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그런 일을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고 할 수 없는 건강 <laughs> 상태였고 이렇기 때문에 이제 예전에는 하루에도 4잡을 뛰다 보니까 오전부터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각 회사에 가서도 아르바이트를 해도 거기에서 만나는 일, 허드렛 일하고 그다음에 손님 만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몇천 명씩 만났거든요. 한 달이면. 그러니까 이게 경우에 나쁜 사람을 만날 경우의 수도 더 많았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그거를 참지 못하고 아! 이러고 그냥 쓰러져서 세상을 마감했다면 이렇게 좋고 행복하고 평화롭고 아이들하고 딩가딩가하고 남편하고 행복해하고 여러분하고 방송하고 만나고 제가 좋아하는 책 읽고 그림 그리고 노래 듣고 띵까띵까하고 사람들한테 기적이 될 수 있다고 말해주는 이런 시간, 이런 행복한 기쁨들이 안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해결할 수 있다, 곧 지나간다, 그리고 마지막 테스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문제엔 반드시 해결책이 있다. 문제엔 반드시 해결책이 있다. 문제엔 반드시 해결책이 있다. 해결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다 보면요, 문제 자체가 사라지게 돼요. 해결을 향해서 노력하다 보면 문제 자체가. 그래서 제가 보는 것 중에 암 환우들인데 암 말기라고 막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분들이 그냥 막 산에 들어가서 사시는 거예요. 근데 그 의사는 분명히 몇 개월이면 끝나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막 계속 몇 년 동안 사시는 거예요. 막 5년, 10년. 그래서 다큐멘터리 하는 그 PD가 가서 인터뷰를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진단을 받았는데도 살고 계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분이 하셨던 그 인터뷰 내용이 기억이 나요. 나는 신경도 안 쓰고 산다고. 내가 암이 있다는 사실 자체를 아예 잃어버리고 살다 보니까 암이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병원 안 간 지 한참 됐다고. 민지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하고 가.
사랑해요.
안녕. <laughs>
안녕. 엄마.
응, 네. 이제 사랑해요 하고 가야지. 민지 해결할 수 있나요?
네.
민지는 뭐든지 잘 해결할 수 있나요?
네.
네. 민지는 도전할 건가요?
네.
도전할, 인형도 있어요.
인형도 있어요.
도전할 거예요?
네.
마지막 테스트인가요?
네.
네. 언니 오빠도 할 수 있어요.
언니, 오빠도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요.
사랑해요.
형호가 알몸으로 왔다. 끊어야겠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얘 알몸이라서 이제 끊을게요. 애기가 형호도 올라와야 돼요. 잠깐만 민지야, 형호도 좀 올려줄게.
맞았다.
아 잠깐만 이게 잠깐만 형 민지야 문 좀 열어줘.
맞았어.
형호 쉬쉬해야 돼. 가서 민지 문 좀 열고 도와줘. 문 열었어? 그랬구나. 민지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가자.
아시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민지 노래 해봐요. 노래 <laughs> 노래는 못해요.
못해요. <laughs>
<laughs> 알겠어. 왜 마이크가 뽑힌 것 같아. 마이크가 나오나? 전 가보겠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사랑합니다. 네이버 카페 리치서클 아카데미에서 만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laughs> 사랑합니다. 어머, 1, 2 다 나타났어.
안 돼요, 안 돼요.
안녕히 계세요.
안 돼요, 안 돼요.